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28일차.
28일차 영상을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예.
오,
<laughs> 무슨
아, 살아났어. 아, 50대 아재들의 60일간의 세계여행.
50대 아재들이 60일간에 세계. 아,
예, 어제 큰모님이 드디어 코로나에 걸렸습니다. 확진, 그 키트로 해서 확진 판정이 됐고요.
예.
저는 여기 오기 전에 이미 한번 겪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을 안 해요. 어차피 한번 알아봤기 때문에 견딜만 하구나 싶어서.
예.
근데 저는 뭐 마스크도 안 끼고 있는데 저는 아직은 한번 걸려서 그런지 면역이 생겨서 그런지 저는 아직 안 걸렸습니다.
어저께 사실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좀 상태가 안 좋다는 걸 아셨을 텐데,
네. 어제 조금 안 좋았었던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어저께 좀, 예, 코로나 열이 많이 오르더라고요. 그래서 검사를 해보니까, 예, 코로나가 아주 그냥 걸려갖고, 한 번은 걸릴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또 이렇게 여행 중에 이게 걸리니까 어저께 하루는 조금 아주 누워서 뒹굴뒹굴 그냥 세워라 내워라 하면서 좀 앓았습니다.
네. 음, 음,
오늘 자고 일어나니까, 예, 또 좀 나아지네요.
네.
그래서 영상을 안 찍을까 하다가 요 모습 그대로 보여드려야 된다.
음,
진실하게.
예. 하여튼 저는 코로나를 지금 통과 중이고요. 곧 내일쯤 되면은 좋아질 것 같습니다. 오늘 중에도 아침 되니까 훨씬 좋습니다.
음.
거뜬해지고 있고요. 포르투가 어떤 곳인지 좀 더 이렇게 다녀보고 싶었는데, 오늘 하루까지는 좀 쉬고 내일 봐서 이제 좀 컨디션이 좋아지면은 마지막 남은 하루를 포르투를 좀 볼까 싶습니다.
다행히 체크아웃이 내일 모레라서 이동에 대한 뭐 아픈 상태에서 이동에 대한 그런 부담감이 없어서 다행이고요.
예.
그리고 뭐 여기 있는 동안 몸 상태 잘 관리해서 뭐 내일 중에는 아마 후술 털고 일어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돼요.
예. 예.
내일은 아주 또 재밌게 한번 놀아보죠.
그니까.
음.
어저께는 어디를 갔다 오셨어요?
어제는 형님이 아프니까, 큰모님이 아프니까 기분도 꿀꿀하고 어디 멀리 가면 안 될 것 같아서 근처에 이제 그 구글 상에 보니까 그 공원이 좀 큰 게 나오더라고.
예. 예.
근데 갔는데 공원 묘지야.
나 보내려고?
<laughs> 그래서
아니, 벌써 자리 잡으려고?
아, 공원 묘지네. 그래서 갈까 말까. 근데 한번 들어가 봤어요. 호기심도 있고 그래서 들어가 봐서 이렇게 전체적인 분위기를 보니까 되게 고요하고 평온하고 이제 그러고 죽은 자들을 위해서 산 자들이 이제 물동이를 하나씩 들고 와요.
어, 좋지. 음, 음,
이렇게 그 걸레하고 그래서 각자의 그 어떤 그 예, 묘비를 닦아주고 꽃도 새로 이렇게 넣어주고 그러는 모습들을 봤어요.
묘비를 닦아요? 음, 음,
그래서 아, 여기도 이렇게 죽은 자에 대해서 어떤 그렇게 위하는 마음들이 있구나.
음, 음,
우리나라만 막 이거 벌초하고 <laughs> 막 꽃 갖다 놓고 그러는 줄 알았는데 아, 여기도 그렇구나.
음.
사람 사는 데는 다 똑같구나.
그러니까 그저께 다리를 지나갈 때 다리 그 가운데 이렇게 그 꽃다발 같은 게 묶여져 있더라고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네. 네, 예, 예, 예.
그리고 사진도 있고 거기서도 예, 아마 어떤 예, 좀 그 인형을 달리하신 것 같아요.
네. 다리 중간에. 아, 거기서 아마 누가 예. 음,
근데 뭐 그런 모습도 있고 예전에 쿠바의 아바나에서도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주 굉장히 큰 묘지, 그 공원 묘지 같은 데가 있다. 공원 묘지는 아니고 거기는 그냥 묘만 그냥 엄청난 규모로 있더라고요. 근데 내려서 가보지는 못했는데 뭔가 그 또 그런 데 가면 또 이렇게 좀 숙연해지는.
네. 네. 그러면서 또, 우리나라와 다른 점을 느낀 건 도심 한복판에 그런 공원 묘지가 있다라는 거.
음,
그리고 일반 사람들도 그냥 공원처럼 사용을 하고 산책하고, 물론 그 일반 공원하고는 좀 마음가짐이 좀 다를 것 같아요.
음,
분위기상. 그런데도 뭐, 그 오가는 사람들도 많았고, 이렇게 산책 오는 사람들도 많았고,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 우리나라하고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음,
우리나라는 집값이 떨어진다고 해서 그런 공원들이 들어오는 걸 되게 꺼려 하잖아요. 그래서 분야 저기 어디야 그 납골당 같은 큰 데 가면은 되게 잘 꾸며진 공원이거든요. 근데 주로 이제 외곽 쪽에 있죠.
음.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우리나라하고는 좀 많이 좀 다르구나. 인식 면에서는 좀 차이가 있구나 생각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은 뭐 어떤 계획 있으시고?
음. 오늘은 뭐 계획이 있겠어. 형님 옆에서 열심히 병간호를 해줘야지.
아니, 아니, 이거 좀 가서 또 구경 한번 하고 와야지.
왜? 나갔으면 좋겠어?
아니, 한 바퀴 싹 돌고 또 왔는데, 그리고 또 와서 또 옆에 있어주지.
예. 음. 뭐 별다른 계획은 없어요.
자, 그냥 산책하고,
어제 그 공원 따라서 갔더니 강변이 나오더만.
응, 어, 그래.
예. 그러니까 여기서 조금만 가면은 강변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우리가 그저께 걸었던 그 다리도 보고 저 도우강에 있던 무슨 다리였지?
아, 동루이스? <laughs> 나보고 몇 번 보는
동 루이스 다리도 멀찍이나마 이렇게 볼 수 있었어요.
루이스. 그러니까.
오늘도 뭐 여기저기 돌아다녀보고 한번 산책 삼아서 이 동네에 한번 돌아다녀 보겠습니다.
그래, 여기 성당도 엄청나고 그 멋진 성당들도 많고요.
예. 그래요.
저기 두 분은 성당 가보셔도 좋고. 어쨌거나 저는 쉬어가는 길목을 만난 것 같습니다. 쉬어가고 또 쉬어갈 만한 곳에서는 쉬어가야 되는 게 맞으니까요. 예. 그래도 다행히 하루 정도 이렇게 좀, 예, 아유, 조심히 걸어서 오시네. 예. 내일 더 밝은 모습으로, 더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한번 오도방정을 떨 수 있기를. 예. 그럼 몇 분이야?
네. 7번.
7분밖에 안 돼. 야, 근데 확실히 몸 상태가 안 좋긴 안 좋은.
네. 그러니까 이게 안 털잖아.
난 10분이
안 터니까 시간이 안 가.
이게 안 돼. 아, 여기 이렇게 탁탁탁 털려야 되는데.
네, 몸조리 잘해서 내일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아요. 예.
예.
하여튼, 예. 오늘 하루 잘 지내겠습니다.
예. 이상 50대 아재들이었습니다.
아재들이었습니다.